스마트폰에는 눈이 침침하거나 시력이 안 좋은 분들을 위한 특별한 버튼이 있는데요. 그게 바로 돋보기 버튼입니다. 화면을 보시면 약 설명서나 약통 등 안 보이는 글자를 보기 위해서 스마트폰으로 돋보기를 만들어 사용할 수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오늘은 이렇게 돋보기 버튼을 만들고 쉽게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바로 보러 가시죠. 먼저 스마트폰 화면에서 설정 앱을 찾아주세요. 설정 화면은 톱니바퀴 버튼으로 되어 있고요. 못 찾으시겠다면 검색에서 설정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설정 앱 버튼을 찾으셨나요? 그렇다면 해당 버튼을 눌러주세요. 설정 앱을 누르면 여러 가지 메뉴가 나오는데요. 가장 먼저 해주어야 할 것은 쉬운 사용 모드를 켜주는 것입니다. 쉬운 사용 모드를 켜시면 이렇게 키보드 버튼도 커지고 문자도 더 잘 보이게 바뀌고 노란색으로 잘 보이게 표시가 되면서 모든 화면의 앱도 커지고 스마트폰 화면이 아주 보기 편하게 변하는데요. 이걸 켜주셔야만 돋보기 버튼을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돋보기 버튼도 만들고 스마트폰 화면 글자, 메뉴들도 큼직큼직해지고 아주 일석이조인 거죠. 쉬운 사용 모드는 메뉴에서 디스플레이 버튼을 찾아서 들어가주면 됩니다. 메뉴를 아래로 내려서 찾아보면 디스플레이라고 써진 메뉴가 보이실 거예요. 그걸 눌러주세요. 다 찾으셨나요? 그러면 넘어가서 보면 다시 여러 메뉴들이 나오는데 아래 메뉴들을 보면 쉬운 사용 모드가 있습니다. 그걸 눌러서 들어가 주세요. 쉬운 사용 모드를 눌러서 들어가면 이렇게 쉽게 쉬운 사용 모드를 켤 수가 있는데요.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버튼이 파랗게 바뀝니다. 버튼이 파랗게 바뀌어야 켜진 거예요. 그리고 이제 뒤로 가주시면 되는데요. 왼쪽 위 화살표를 눌러서 뒤로 가면 됩니다. 그러면 디스플레이 화면이 다시 나오는데요. 똑같이 뒤로 가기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주세요. 잘 따라오고 있으시죠? 그러면 원래 설정 화면이 나오는데요. 그 상태에서 접근성 메뉴 버튼을 다시 찾아주세요. 검색을 통해서 찾아도 되고 메뉴를 아래로 내리다 보면 접근성이라고 세 글자로 된 메뉴가 나옵니다. 찾으셨나요? 그걸 눌러주세요. 접근성 메뉴를 누르면 다양한 메뉴가 나오는데요. 가장 위에 있는 시각 보조를 눌러서 들어가 주세요. 시각 보조 메뉴를 들어가면 이렇게 다양한 메뉴가 나오는데요. 아래 메뉴를 찾아보시면 돋보기 메뉴가 보이실 겁니다. 천천히 찾아보세요. 찾으셨다면 돋보기 메뉴를 들어가면 되고요. 그러면 이렇게 돋보기 바로가기를 활성화할 수 있는 버튼이 나옵니다. 바로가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기능 실행 방법 선택이라고 나오는데요. 여기서 접근성 버튼 누르기를 선택해 주시고요. 그리고 아래에서 확인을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 돋보기 바로가기가 파란색으로 바뀌면서 활성화가 되는데요. 그리고 아래 보면 이렇게 사람 표시 버튼이 갑자기 생긴 것이 보일 겁니다. 이게 바로 돋보기 버튼이 생긴 것이고 이걸 누르면 돋보기 기능을 이제 사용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이런 식으로 사람 표시의 돋보기 메뉴가 홈 화면이던 어떤 화면이던 나오게 된다는 점 알고 계시고요. 이제 사람 표시를 눌러 돋보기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사람 표시를 눌러주세요. 들어가면 돋보기에서 사진을 촬영하고 동영상을 녹화하도록 허용하겠습니까? 라고 뜨는데요. 여기서 앱 사용 중에만 허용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돋보기 화면이 켜졌습니다. 다들 박수 한번 쳐주세요. 거의 다 왔습니다. 돋보기 메뉴에서는 이렇게 확대 축소를 할 수 있는데요. 잘 안 보이는 글자, 안 보이는 것들을 이렇게 돋보기를 통해서 확대할 수가 있습니다. 눈이 침침해서 안 보이는 글자도 이렇게 화면으로 크게 크게 보실 수가 있다는 게 장점인데요. 이 기능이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바로 글자를 캡처할 수 있는 건데요. 계속 돋보기를 켠 상태에서 볼 수만은 없잖아요. 핸드폰을 계속 들고 있으면 힘드시니까 이렇게 캡처해서 보실 수가 있고요. 추가로 사진으로 저장도 가능합니다. 사진으로 저장하면 더욱 확대가 가능하겠죠. 그리고 어두운 곳의 화면을 보실 때는 손전등 버튼을 누르면 되는데요. 손전등을 누르면 이렇게 라이트가 켜지면서 어두운 곳 또한 돋보기로 보실 수 있습니다. 완전 활용도가 어마어마한데요. 어두운 벽에 써져 있는 글씨나 약통, 약 매뉴얼 등 작은 글자 등을 읽으실 때 너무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르신분들이라면 꼭 해놓으시고 주변에 하는 방법 공유해 주시면 더욱 좋겠고요. 여기에 추가로 쉬운 사용 모드가 켜졌기에 문자도 크게 볼 수 있고 앱도 크게 크게 볼 수 있게 됩니다. 저는 시계를 완전 크게 키워서 보는데요. 쉬운 사용 모드를 켜니까 시계가 더 커졌습니다. 대박이죠? 이렇게 쉬운 사용 모드, 돋보기 기능 꼭 활용해서 이용해 보시고요. 핸드폰 시계 크게 보는 법은 추천 영상으로 띄워놓겠습니다. 이렇게 스마트폰 사용 정보 올리는 트렌드 라디오를 추천하신다면 주변에 공유 그리고 좋아요, 구독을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응원 댓글도 남겨주시면 좋습니다. 오늘도 건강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